이분 연예계 대표 안습의 아이콘입니다. 안습이란 말을 실제 이분이 만들었어요.
아, 맞아, 맞아.
아, 그래요?
예, 이효리, 한혜진, 한예슬까지 이분이 좋아했던 분들은 다 잘 됩니다.
예.
프로그램도 희한하게 이분이 하다 관둬야 대박이 나는데요. 역시 개아범답게 죽 써서 개죽이 전문 지상렬.
네네. 이분을 두고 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노력 없이 얻은 인기는 물이 금방 빠진다. 작년에 말이죠.
명언인가요?
차오슈와. 예.
자오쇼
차오쇼하오.
딱 오더니 이제 계산을 해주세요. 제 중국 이름이 차오슈하오예요. 차오슈하오? 차오슈하오? 아, 진짜로.
자오쇼
차오쇼하오.
이걸로 아주 인기를 얻었고요.
자오시하오.
그다음에 안적바, 라스바, 예, 다 빠져서 다시 찾아왔습니다. 예.
오늘도 무슨 바를 만들어줘야 되나?
요즘 말이죠. 양세형 때문에 완전히 밀리고 있는. 모든 캐스팅에 일하는 양세형이고요. 예. 조세호 씨는 2한 3한 정도로 지금 밀리고 있죠. 예. 매년 라스를 통해서 재력을 꿈꾸는, 예. 구 양현조.
이게 뭐야?
뭐야 이게.
구
구양현조가 뭐야?
아우, 예.
양배추 현 조세호.
구 양현조.
아,
조세호. 예.
지상렬 씨, 건망증 때문에 팬티를 목에 걸고 다닌 적이 있다고요.
예, 예. 네네네. 네, 얼마 전인데요.
그냥 취향인가요?
아, 취향이 아니고.
그 목에다 걸리지도 않는데?
아니, 그러니까 목욕탕을 갔는데 거기서 이제 다 샤워하고 이제 나와서 운전하고선 가는데 허전하지가 않아요, 목이. 자기도 모르게 이게 수건인 줄 알고 팬티를 목에다 걸어놓고 집에까지 운전하고 온 거야.
나는 저기 그 사우나에 선글라스만 끼고
예.
아, 그런 적 있죠.
들어간 적이 있어요.
아, 그렇죠.
나이 먹으면 그 신체의 변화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적이 있어요. 예.
아니, 그게 확실히 원래는 저는 어릴 때부터 두 분 맞는데 안 취하시는데 상렬이 형님도 이제는 나이가
아유.
아, 상렬이 취한 지 좀 됐어.
지나니까 예, 조금 취하시더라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지상렬 씨는 이미 저 우리 저 업계에서는 소문이 많이 났어요. 주량을 유지하기 위해서 옛날에 어떤 그 자신의 지금 어떤 수입은 변변치 않은데 이게 씀씀이 같은 걸 과시하기 위해서 빚내서 이런 것처럼 주량은 이미 완전히 쪼그라들었는데 사람들한테 페이크를 해가지고 자기는 안 먹고 오자마자 먹이고 이걸로 이미 정평이 다 나 있어.
자신의 간에 비해서. 예.
아니, 근데 마음이 아픈 게 이게 우리가
다 나 있어. 나는 그래서 우리 상렬이가 그냥 주량을 인정하고 나 그냥 취했어. 나 소주 한 병밖에 못 먹어. 이래 되는데 어디 가서 이미 소문이 네다섯 병으로 소문나니까 주변 사람들 기대치가 있는 거야. 근데 얘는 내가 봤을 때 한 병 먹으면 가. 술 먹는 그런 사람들은 야, 지상렬 한번 먹고 싶어.
잘 먹는 사람들.
근데 지상렬 이제 갔어요. 이제 지상렬 이제는 그냥 내비둬야 돼.
야, 너는 계속 이렇게 하면 나 염해주는 거야, 지금.
너 건강 생각해서 그러는 거야.
아니야. 야, 멀쩡히 이렇게 살아있는 사람은 앉은 자리에 독수리 막 그러네, 아직도 이 사람아.
너 살리는 거야.
너 가.
지금 많이 안 취했다고 하셨는데 제가 찹스테이크 손으로 드시는 거 본 적 있거든요.
알지네 저래.
그래서 제가 아, 취하셨구나. 예. 야, 추배야, 형은, 야, 형은 더 야, 말아봐, 장이야. 야, 형은 하면서 뜨거운 찹스테이크를 야, 형은, 야, 고기를 때려야 돼. 야, 단백질 보충해. 야, 패, 패 하면서 갖다 드시고.
야, 우럭을 구워서 대가리만 먹는 거야.
네. 네.
타임, 타임, 저 죄송한데 one bottle please. 맨정신에 못 있겠어.
지금 이 얘기하고 너무 상반돼요. 지상렬 인생 모토가 화내지 말자인데 <laughs> 지금 화내고
네네네.
지금 많이 화내실 것 같아요.
있어요.
저 지금 부정맥이거든요. 혈압이 장난 아니야. 지금 마운틴이야, 지금.
자, 그래서 그런지 김구라도 내가 화내는 모습을 본 적이 없을 거다라는 자신감.
내가 옛날에 저 지금도 우리 저 상렬이 하면은 친구지만 30년 동안 기억에 남는 장면이 한 두세 장면인데 그 중에 하나인데 나랑 옛날에 이제 제 이제 모교 앞에 가가지고 이걸 한 잔 먹었어요. 먹었는데 몇 잔 먹고 이렇게 쓱 지나가는데 어떤 사람하고 툭 부딪혔어요.
고등학교? 대학교?
갑자기 다짜고짜 야, 너 몇 학번이야? 이렇게 된 거야. 그 사람이.
그 사람이요.
그랬더니 갑자기 야, 나 학번 없어 이 이러는 거야. 뭐야 이래 속으로. 내가 그래서 내가 친구지만 이게 뭐야. 아니 그러는데 네가 무슨 화낸 적이 없다고? 그게 말이 돼?
내가 잘 못 들어서 그런데 이게 뭐라고요?
아니, 왜 그러냐면
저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 매일 염경환이랑 뭐 저랑 가끔가다 이제 낚시를 가요. 낚시를 가는데 낚싯대가 갑자기 투둑투둑 하더니 이걸 건져야 되는데 이렇게 쐬고 있다 보니까 이걸 못 잡은 거예요.
쭉 끌고 들어간 거지.
낚싯대가 물고기가 쭉 하더니 낚시를 가지고 가는 거야. 낚싯대에 사람들 조용하잖아요. 거기는 시끄러워도 안 된다고. 조용조용 하는데 쭉 가니까 야! 야, 이씨, 이제 괴기가 나를 무시하네. 야, 이 진짜요? 나 처음이야.
민물 낚시터는 조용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낚시터에서 살아있는 사람이 그걸 거길 들어가서 끌고 나온 거야.
괴기가 나를 무시하는
낚시터 사람들이 너무 무서우니까 보통 낚시터는 떠들잖아. 불 켜면 아, 불 좀
잘 안 가지.
조사님들이.
끄셔. 조용히 합시다. 이런다고. 근데 야, 이씨 막 이러니까 사람들이 조용히 뭐지 하는 거야. 그러고 나서 차를 타고 가는데 한 번은 뭐 운전했고 염경환 형이 있고 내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우리 시골 갔다 오다가 그때 로봇 찌빠 머리를 하고 있었어요.
아 맞아 맞아.
노랗게. 그때는 또 안경도 안 쓰고 항상 이러고 어떻게 다녀요. 그랬더니 누가 이렇게 우리가 그냥 가만히 얘기하면서 가고 있었는데 별 잘못도 안 했는데 누가 차 한 대 빡! 야, 이! 야! 야, 이씨, 운전하지 마! 이 봉! 간 거예요. 우리 욕을 해? 그러고 그냥 저쪽 갔어요. 근데 갑자기 열영이 이래요. 화가 나니까 눈을 굉장히 많이 깜빡거려요.
화가 날 때.
근데 굉장히 깍듯하세요, 저한테. 남 선배, 잠깐만 기다리세요. 피해다 놓고 이렇게 걸어가요. 그 찌빠머리하고 가서 야, 내려! 야, 내려! 그 안전벨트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야! 야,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
야, 안전벨트 잘했다.
말을 해, 말을.
야 상렬아, 나는 죽이는 게 아니야. 이런 사람이 죽이는 거지. 야, 내가 죽이는 거야? 나 친구잖아.
남 선배가 너를 죽인다.
나 친구니까 나 이런 얘기는 안 해.
나 지금 잠깐 사이에 저 문에서 검은 옷 입은 사람이 자꾸 불러.
데려다가
여기에 저희 둘의 에피소드 한번.
아 이제 사람 쟤는 더 이상 죽이지 말자고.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간 김에, 간 김에, 간 김에.
네네.
어저께 꿈자리가 안 좋더라고.
오케이, 간 김에.
저랑 창희 씨랑 안 그래도 술 마셔야겠다 했는데 야 추배야 너 어디야 해서 창희랑 했습니다.
어저께.
야 희창이랑 추배랑 해서 야 홍대로 넘어와 형이 기가 막힌 곱창집에서 야 곱창이랑 한번 찌꺼리자 하길래 갔는데 우리 후배 개그맨 있는 거예요.
상렬이 형님을 따라하는. 야 추배야 잠깐만 나와봐. 그래서 나가니까 야 제가 어디 코미디 프로에서 날 따라하는데 오늘 몰래 카메라 재미있게 한번 만들어 가보자. 네가 쟤를 의학을 죽이면 내가 너한테 쟤한테 왜 의학 죽이냐 하면서 너한테 뭐라고 할 테니까 창희 옆에서 바람 잡아서 야 야무지게 한번 재밌게 놀아보자. 그래서 가자마자 카메라 없죠 우리끼리.
아무 카메라 없는 거고 그냥
자체 몰래 카메라.
너는 왜 상렬 형님을 허락도 없이 따라하는 거야? 아 선배님 죄송합니다 제가. 근데 그거 상도덕이 아니지. 할 때는 물어보고 해야지.
계속 먹고.
그러면 야 추배야 그래도 애가 한다는데 뭐라고 하지 마라. 분위기가 너무 재밌게 갔어요. 창희도 옆에서 뭐 그러면 안 되지 하면서 기분 좋게 마시고 이제 2차를 감자탕 집으로 간 거예요. 이제 몰래카메라는 한 3시간 넘게 몰래카메라가 가고 있으니까 그 후배는 이러고 있고 그러다가 그 후배보다 한 기수 선배인 애한테 제가 하이라이트를 보여줘야겠다. 그래서 상렬 형님 딱 계실 때 제가 니네들이 똑바로 하라니까 후배가 선배를 따라하고 이러는 거 아니야 하면서 제가 앞에 있는 상추 3개 정도를 걔한테 던졌어요.
다 끝나고
이게 무슨 코미디야. 선배 허락도 없이 막 따라하는 게 말이 돼 했어요. 근데 갑자기 상렬 형님이 야 추배야 너 일로 와봐 그러는 거예요. 아 예 형님. 너 앉아봐. 너 뭐야? 예 형님. 아 너무 기분이 좋으니까 야 너 주사가 왜 뭐 개매너야 뭐야 너는 뭐. 야 술을 어디서 배워서 야 남창희 너도 일로 와봐. 친구가 야 개매너면은 너도 말려야지. 너도 개매너야 뭐야 하더니 그랬어요. 내가 소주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오케이 우리 둘은 무리구나. 이 몰래카메라니까 무리구나 해서 저랑 창희랑 이렇게 하고 아 형님 그게 아니라 제가 막 자꾸 막 장난치잖아요. 야 너네 마셔. 소주인 거예요 이게? 너무 소주야. 그래도 몰카 리얼하게 가야 되니까 이거 마셔야 되는구나. 그러더니 야 너 이 두 명의 이 개매너들 야 개 두 마리는 집으로 가거라 막 이러시더니 야 그리고 이거 술값 내가 기분 나빠서 네가 계산해. 그래서 제가 계산하면서 제가 가서 형님 죄송한데 이게 우리 몰래카메라잖아요. 야 몰래카메라는 야 추배야 형이 술 먹고 까먹었어. 야 추배야 남창희는 전봇대 앞에서 야 추배야 희창아 계산은 다 했고. 그날 집에 가서 저는 냉장고 앞에다가 진짜
냉장고 문을 열고 소변을 봤어요. 너무 취해가지고.
남창희 씨는
3년 전에 헤어진 여자친구한테 3시간 동안 통화했어요.
지금까지 인생 모토 화내지 말자고 한 지상렬 씨의 이야기였고요.
아니 근데 마무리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상렬 씨.
예, 예.
그동안 김구라가 라스에서 지상렬 염경환 불화설에 대해서
네네.
그래, 이 얘기
계속 얘기를 했어요.
예, 예, 예.
뭐 염경환은 없는 살림에 지상렬 조카 결혼식에 축의금을 냈는데 지상렬은 염경환 냉면집에도 안 갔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얘기 하셨지.
예, 그건 맞습니다.
네. 맞아요?
예, 예.
아, 저는 얘기하지만
맞아요?
아니 그러니까
없는 얘기는 안 해요.
불화설이 있는 거예요?
불화설이 있는 게 아니고요.
없는 얘기는 안 해요.
제가 냉면집을 안 간 거는 맞아요.
아, 절대 아니에요.
근데 가려고 그랬는데 서로 시간이 안 맞아서 못 간 거지 일부러 안 간 건 아니에요.
네.
여보세요.
예.
그냥
냉면집 가면 계속 열려 있는데.
아니.
맞춰 게 뭐 있어요?
경환이가 있을 때 좀 가려고 그랬는데 혼자 가면은 조금 뭐 어색하니까.
경환이가 있을
그래.
사이는 어때요?
사이요? 사이는 좋죠.
저희가 그 둘이 단둘이는 안 만나는 걸로 들었거든요.
잠깐만 제가 어저께 염경환 씨하고 통화를 했었거든요. 근데 염경환 씨가 사실 오늘 이 모임에 사실 초대가 됐었어요.
여기에.
네, 근데 갑작스럽게 어떤 사정이 있어서 빠졌는데 그래서 자신을 뺀 그 보이지 않는 손이 지상렬로 지금.
오해를 하고 있고 지상렬이가 나를 불편해서 야 걔가 동창이 나한테 이럴 수가 있느냐 하면서 지금
아이고. 아하.
재물포당 동창인데.
그런 오해를 지금 하고 있는데 제가 그거를 달래줬습니다. 야 상렬이가 그런 심은 없어 방송국에서.
그렇지. 맞아.
이번에 염경환 씨의 부재는 남창희 씨의 기도가 컸죠. 예, 남창희 씨의 기도가 컸죠, 솔직히.
경환 형이 나오지 저 자리가 염경환이나 남창희냐 했는데 남창희로 낙점이 된 거야.
왜냐면 남창희도 나름대로 이제 계산을 할 거 아니에요. 뭐 오늘 이제 예.
야, 세호야, 근데 그 염경환이랑 지금 불화설 얘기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걔랑 나랑 사이가 안 좋은 게 돼요.
그러면 네.
아 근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불화설은 아니고 사실
예. 어허.
구라설, 구라설.
오늘 우리 염경환 씨가 저 일산에 메밀소바집을 오늘 오픈합니다.
네. 그거 알아요. 근데 염경환이
이번에 저기 그 메밀소바집을 좀 가줘
근데 그거
아니, 갈게.
좀.
연락이 왔어요? 나 염경환 씨한테?
예? 아직 연락 못 받았어요. 예, 오픈한다는 그 얘기는 들었거든요.
아, 왜 연락을?
예.
아니 여보세요. 지상렬 씨가 지금 그 이계인 씨랑 그 몰카 이후에 의리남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니 정작 챙겨야 될 염경환이 지금 베트남에 애들 보내고 혼자 말이야 밥 먹고 있고 진짜 소주도 집에서 혼자 먹고 있고 이런 친구를 위해서 왜 안 보낸 거예요?
그래. 근데 염경환이 왜 안 보냈을까요? 왜 안 보냈을까요? 지상렬 씨한테 이렇게 오픈한다는 얘기를. 연락을 왜 안 했을까요?
냉면집을 무려 2년 동안 오픈했는데 왜 한 번을 안 갔어요?
지금 상렬 형님이 손을 계속 이러고 계세요.
아, 왜 그런 거예요?
뭐야,
나 궁금해요.
주판 때리는 거예요?
나 여기 사과하세요.
얘 검찰청이니?
아니 지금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예, 예. 어우, 야.
아니 근데 이제 그게 제가 그냥 저도 말씀드리는데 염경환, 지상렬 저 이제 벌써 한 30년 넘었잖아요.
예, 예. 아이, 그럼요. 예, 예.
넘었는데 이제 서로 약간 좀 타입이 다른 거를 인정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우리
그렇지, 그렇지.
예.
형들은 원래 이래. 나도 한참 봤는데 형은 경환 형이랑 안 싸웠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제 얘기는 뭐냐면 싸웠는데
차에서 주먹질하고 싸웠잖아.
아 진짜?
요거 타임, 타임.
진짜? 차에서 날리고.
요거도 제가 있었습니다.
형 호텔 앞에 올림픽
너 또 이거야.
아 김구라가 주말 아니었어?
호텔 앞에 주차장에서 둘이 주먹질하면서 이러고 싸웠대.
저도.
아이, 그리고 <laughs> No, no, no. 이렇게 했으면 내가 이해를 하지.
아, 얘가, 얘.
어떻게 싸웠어? 아 근데 툭 했어 그래서?
저 아는 누나들 싸우는 줄 알았어요.
어떻게 싸워?
누구 때문에 개그맨 됐는지 알아? 누구 때문에 개그맨 됐는지 알아? 야, 야.
경환이 잡을 거 있을 때, 머리 잡을 거 있을 때.
저는 서로 싸우는데 저 아는 딸라
꼬불머리.
경환이 잡힐 것도 없는데, 아, 진짜.
아줌마들 싸우는 줄 알았어.
김 F85에 1535.
야.
거의 생김새는 관우장비잖아요.
라스 덕분에 구라 형이랑 광고도 찍었잖아요.
네, 에스거 한 3개월짜리 찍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네.
에스거. 예.
구라 형이 촬영장에서 원래 항상 좀 빨리 끝내고 싶어 하시는 형님이니까 광고도 그러던가요?
아, 네네네.
잠깐만, 이때 큰 에피소드가 없는데 또 이거 설마?
제가 오늘 말씀드렸죠. 저는 오늘 뭐 진솔한 토크.
미담이 안 껴요.
아니 근데 저는 그 조세호 씨가 항상 저한테 얘기하는 게 있어요.
부연 설명하지.
그래도 형님하고 방송을 하면은 형님이 욕을 먹으면서 저를 이렇게 띄워줘서 너무
아, 그렇죠.
아, 이게 이제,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재석이 형은 그렇게 안 하세요.
자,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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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지금 뭐 복부 지지고 다 하셨어요.
아니
너 얘기했어 안 했어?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런 얘기 했어?
너 얘기했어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아, 제가 얘기했죠. 토크 방식이 다르다.
아니,
얘기했어 안 했어?
재석이 형님은 처음부터 따뜻한 느낌으로 가는 거고.
왜 이렇게 왜 부들부들 떨어?
형님은 앞에 사람을
왜 부들부들 떨어? 왜 부들부들 떨어?
추워서요.
재석이를 놓을 순 없거든, 세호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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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본인하고 유재석이 더 잘 맞아요? 김구라가 더 잘 맞아요?
유재석 씨가 잘 맞죠. 맞는 거는 재석이 형님이 더 맞을 수 있겠지만 제가 더 하고 싶은 거는 구라 형이랑 더 하고 싶죠.
그 무슨 얘기예요?
그러니까 야, 선택해.
누구 선택해요?
둘 중에 하나를.
말씀드렸잖아요, 재석이 형님.
이대호 선수랑 같이 있었어.
그러니까.
얘기하고 야구는 진짜 몰라. 몇 명이 하는지도 모르고. 야, 심지어는 택시기사님하고 부산에서 실화야. 택시기사님하고 나하고 이렇게 있었고 기사님한테 그냥 야구 얘기가 주세요. 하길래 아, 요즘 뭐 야구 힘드시죠? 그랬어요. 그냥 그런 얘기했더니 뒤에서 끼고 싶은 거야. 조세호가 부산이 <clears throat> 야구가 기아죠?
어우, 저런.
야, 이거
무슨 얘기?
그 이대호 씨를 왜 만나는 거죠?
정말 뭐 야구를 사랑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큰 실수를 제가
이게 오늘 정말 제대로 사람이 좋다.
네.
조세호 과연 그는 누구인가? 오늘 제대로 드러나네요.
오늘 뭐 여러분들이 문매질을 하신다면 맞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그런 부분들 너무너무 성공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너무너무 셀럽이 되고 싶었고 이대호 선수에게 대호야 하면서 같이 소주 한잔 마시고 싶었고 이동국 씨랑 친해고 싶었어요.
우리 저기 조세호 씨 같은 경우도 옛날에 남희석 씨가 그 외제차를 강제로 사라 그랬어요.
아, 그렇죠.
아, 강제 맞아요?
이게 습관이군요. 습관적으로 외차를 사게 하는
이게 제가 20대 초반에 양배추라는 이름을 짓고 제가 그 당시 월세 한 30만 원 정도.
그때 그 비사.
예, 근데 갑자기 양재동에 좀 가자. 그래서 형 차 좀 봐야겠다. 그래서 형님 차를 보러 가신다는 거예요. 근데 갔는데 야, 나 하나 사라. 예? 갑자기 본인이 그냥
아니, 외제차 딜러세요.
신임신이 오셔가지고 순간 중간에 뭐 본인이 가져가는 게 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러니까.
근데 솔직히 그 당시 외제차 사기에는 가격들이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희석이 형님이 그 후배한테 야, 좀 싼 거 없냐? 진짜 좀 싼 거. 아무거나 그냥 차만 가는 거 뭐 이런 거 없어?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한 대 있기는 한데 가격은 정말 싼데 장고장이 많을 수도 있는데 괜찮겠어요? 하고 있는데 좀 이따가 저 뒤에서 깨끗한 차가 한 대 나오는 거예요.
그 대홍수 나하고 2주 뒤.
아, 10만 킬로. 11만인가 되고.
아, 물에 들어갔더라고요.
네. 근데 나름대로의 철학이 있으셨어요.
차가?
네가 일이 없을수록 이런 걸 타고 다녀야 좋은 기운이 들어오고 그리고 남들이 봤을 때도 쉽게 무시하지 않는다.
그게 기분 전환이야.
아, 기분 전환이다.
근데 요 말에 전 동의해요.
저도 약간 저지르는 주의.
예. 저지르면 그거 할 능력을 만들게 되면 되는
저도.
맞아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고 있다가 어느 날 이제 정말 그 한파주의보가 내린 날 제가 양화대교에서 광장동까지 이제 약속이 있어서 가야 되는데 강변북로 탔는데 차가 꽉 막혀 있길래 제가 이제 운전하다가 담배를 한 대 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창문을 이렇게 내리려고 눌렀는데 평상시랑 다르게 소리가 끼옥끼옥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소리가 왜 이러지? 또 화가 나는 거예요. 펴야 되는데 끼 팡 떨어졌어요. 창문이 팡 바람이
콘서트에서
이거 아니야?
팡 바람이
콘서트에서 가수 등장할 때처럼 떨어지네.
이거 아니야?
자동차 메커니즘상 그렇게는 안 되는데. 툭 떨어지는 않는데.
툭 떨어졌어요.
얼어있다
근데 차가 막혀 있으니까 밖에 있는 사람들이 볼 거 아니에요.
조세호.
그때는 누가 봐도 양배추 머리 파마 이렇게 하고. 그래서 제가 담배를 피면서 에 안녕하세요 이렇게 운전하면서 도착할 때까지 거의 담배를 한 갑을 폈어요. 명분을 줘야 되니까. 그래서 도착했는데 여기 거의 반이 온 거예요.
손 떨면서.
그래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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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realism. Realism.
형 싫어요. 왜 그러냐면 내가 얘기할게.
네. Realism.
차를 사고 그래서 창문은 테이프를 붙였어요.
그래서 여기를 잔뜩 붙였어요. 테이프로 떨어지지 않게.
공업용 테이프.
그렇게 하고 이제 그날 밤에 이제 친구 만나러 나가는데 음주 단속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음주 단속을 하길래
무슨 시트콤도 아니고.
음주 단속이야?
저는 창문을 내릴 수가 없으니까 자 창문 내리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안에서 안 열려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내리세요 내리세요 하길래 제가 안 열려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리세요. 약간 좀 강압적으로 나오시는 거 내리세요 하길래 그때 제가 문 열고 내리려고 하니까 아, 문 열지 마세요.
아, 그냥 문 열고 내리면 되잖아요.
내리지 마세요. 창문 내리세요. 창문. 그래서 그분이 보더니 테이프가 이렇게 붙여 있으니까 빨리 고치시라고. 이거 왜냐면 음주 운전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안 불고 내리신다 그러더라고요.
아, 진짜.
도주의 위험이 있어서. 그리고 대박이 뭐냐면 어느 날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데 세호가 나를 만나러 우리 집 앞에 오기로 했어.
싱크라서 알아.
편의점 앞에. 차가 오는데 우산을 쓰고 와. 차가 방금 천장이 열었는데 다시는 안 닫히는 거야.
차에서?
그래서 대박인 건 제가 그래서 골프 우산을 이렇게 형님 옆에서 드시고 제가 운전을 했어요. 근데 20km 이상 달리면 우산이 뒤집어져요. 그냥 좌행으로 주석해야 되니까 뒷차가 무슨 일이 있는 줄 알고.
별짓 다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에는 차를 바꿔야겠다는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남창희 씨 기다리고 있다가 그 의자를 뒤로 이렇게 쭉 했어요. 좀 기다리려고.
나 있었어, 나.
이렇게. 아, 형님 계셨나요?
편의점 앞에.
이러고 있었어요, 이러고.
안 올라가?
이제 오면 가려고.
더 이상 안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힙합 가수처럼 이러고 있는 거예요.
자동차 이야기가 나와서 그런데 이거는 진짜 그 팩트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그 자동차를 하나 그 샀는데 제가 이제 진해에서 이제 그 서울로 이제 다시 올라오는데 그때는 이제 스틱이었었거든요.
아, 또 뭐가 있나요? 예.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5단을 놨어요. 5단 놓으면 보통 한 120에서 130 가거든요. 120, 30 딱 되는데 어? 기어가 푹 뽑힌 거예요. 뽑혔어.
계속 5단으로 가야 돼.
뽑혔어. 5단으로 가야 되는 거야. 브레이크고 뭐고 다.
진짜요?
다 말을 안 듣는 거야. 그래서 차를 어떻게 세웠는 줄 알아?
우리나라 지금 말이죠. 자동차 강국으로 지금 세계 5위, 6위를 하고 있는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중앙 중앙 아니야, 정말이야.
아니 제가 오늘 정말 이거는 뭐 아까 아니 그러니까 개그맨을 하고 있죠.
왜 이 모든 일을 개그맨에게만 일어나?
아, 나도 안 일어났어.
아, 진짜.
태국 클럽 얘기도 해주세요. 승모근.
아, 승목은 밤이 되니까 태국에는 그 RCA라고 하는 클럽 촌이 있어요. 이렇게 뭐 예, 클럽 촌이 있는데 남창희 씨가 이제 거기를 어떻게 알고 가자 그러는 거예요.
클럽들이 모여 있어.
그래서 갔어요. 이렇게 술을 마시고 있는데 창희 씨가 저쪽에 여자 두 분이 계시니까 태국 여자 두 분이 자기가 이렇게 데려오겠다는 거예요.
또 영어도 되니까.
예, 그러니까 남창희가 아, 젠틀맨, no problem, no touch, no touch 막 이러면서 막 no touch, no touch 막 이러면서 막
No touch. Trust me.
아, 나 trust me, trust me.
No touch를?
No touch를 왜 하냐 갑자기.
여보세요. Trust me를 왜 no touch로 바꿔요? 참, 왜 trust me냐고.
야,
이상한 사람이네 정말.
그래서 남창희가 trust me, gentleman, no danger 막 이러면서.
No danger.
No danger 맞아?
No danger, 예. No danger.
No danger는 맞아요. 예.
아, 코리아 젠틀맨 이렇게 했어요.
네.
와, 영어 잘한다.
그리고 이제 그 두 분이 왔는데 저 두 명이 저를 보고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다 돼요.
그래서 제가 막 놀고 있는데 남창희가 약간 이 둘이 저를 좋아한다고 생각을 했는지 삐져 있는 표정이에요. 그래서 너 왜 그래? 그러니까 아, 쟤네들 좀 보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 왜 그래? 나 좋다고 그러고 있는데 그러니까 나보고 좀 보내! 그러는 거예요. 아, 그만하라니까 자꾸 뭘 보내라고 그래. 재밌게 놀고 있는데 너 진짜 그만해. 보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만하니까 왜 그래? 발을 봐. 발을 봐! 하고 그 여자 발을 봤는데 발이 한 280이 되는 거야.
320이야.
그러니까 280이 되고 주먹 봐, 주먹 봐 했는데 주먹이 타이슨 주먹인 거예요.
280 아니고.
트랜스젠더 분들이었던 거야.
그런 경우 많다 그러지.
근데 그때는 몰랐는데 남창희가 얘기하고 보니까 승모가 이렇게 돼 있더라고.
많지.
예, 뭐 그런 아주 다이나믹한 토크였어.
그러네요.
어땠습니까?
아니 뭐 나중에 둘이 그 저기 세계 일주 책 하나 내세요.
지금 이 서로의 맘을 잊고 있는 새로운 만들어 또 다른 세계 찾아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어때? 좋은 친구.